자, 그러면은 야, 잠깐만. 노블스탑 씨부레. 잠깐만요. 잠시만요, 북일마님. 안녕하세요. 노블스탑입니다. 길드 이름은 애청자입니다. 살려주세요. 뭘 하면 될까요? 플래그 어떻게 하는 거더라?
꺼져!
아, 진짜 세상이 나를 억까하네. 아, 이거 생각하니까 또 얼타기 시작한다. 야, 변신 중에는 교환을 할 수 없다고? 아, 이런 직업이 어딨어? 아니, 뭐 <laughs> 이런 게 다 있냐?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아니, 왜 변신 시 교환 안 되는 건 반칙 아니야? 자, 미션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한텐 자, 영어 쓰지 마. 영어 쓰면 안 돼. 아직 시작 안 합니다. 시작할 때 할게요. 영어 미션 데카 갈릴 때마다 스테이지 나갔다 들어오기. 일단 기가 슬래시 하나만 뚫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쓸 때마다 등산로 놔두고 등산로 이탈해서 산돼지 마냥 뛰어다니는 <laughs> 미친놈이 될 거란 거죠.
자, <laughs> 들어갈게요. 존나 어지럽네, 시작하자마자. 자, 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시읒! 그건 아니지. 들어가지 않았잖아. 입장하지 않았잖아. 그건 아니지. 진짜 정상화 하세요. 저 안 그러면 진짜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오케이. 아! 찐막 확인했습니다. 확인했고요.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가자.
중대님 카데나 질문 드려요.
하나 둘 셋
혹시 융스
힘내자.
식중땐 화이팅.
reinforcement 중에서 체인 아츠 리들 배시랑.
기운내. 지금은 질문을 받기에는 살짝 어지러운 상황이에요.
이 새끼 뇌정지 와서 기믹 파괴도 못하는 거 보니 500하면 개해자가 맞긴 하다.
박덕준님 슈퍼챗 1,000원 감사합니다. 식사비 드게제.
채집 자판 가운데 있는 자판 스펙. 아, 이지하네. 아, 말을 하지 마, 이 병신아. 아, 묶는 스킬이 없어, 나. 야, 이 개자식아! 도네이션 소리 다시 낮추겠습니다. 아, 씨. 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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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띠! 이러면 이제 브리따 열고, 자, 황혼 하나 뚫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자, 프랑말코 코디 할 건데, 아, 카이저부터 뽑을까? 그러면 일단 여드름만 지워놓자. 얘들아, 발그레 발그레 같은 게 더 낫나? 야, 발그레 발그레 비싸다. 이거 말고 짭그레 짭그레 없나? 코디 여러분들, 뭐야, 은은한 발그레? 은은한 발그레? 잠깐만, 뭐야. 오, 보고 있었네? 은은한 발그레.
엄마, 엄마 나 이거 사줘. 5kg 빼면 사준다고? 아니 5kg 빼면 개멸치 되는데?
개소리 집어쳐!
아니 5kg 어떻게 빼, 씨. 그냥 안 사준다는 말을 너무 돌려서 하는데? 뭘 코를 떼면 돼요. 일단 여러분들 오늘 코디의 컨셉 딱 말씀드릴게요. 오늘의 코디의 컨셉은 남자가 살면서 첫 자취할 때, 자취하면 보통 그런 상상을 해요. 옆집에 약간 예쁜 누나가 살 줄 알고 이제 짱구마냥 빙의해가지고 어우 예쁜 누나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보통 상상하기 때문에 제가 상상하는 예쁜 누나의 그 쌩얼 모습으로다가 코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기 전에 일단 그 블랙카이저 먼저 좀 뽑고 시작할까요? 판테온 가셈. 허수아비 있으면 좋다고? 왜? 아니 뭐로 바뀌는지 보려면은 <laughs> 변신 게이지를 채워야 되는 이런 변신 시스템이 어딨어. 됐어. 법지 이러면 충분하죠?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변신 Let's go! 이게 뭔 색이고 이게? Let's go! Oh shit! Oh shit! Oh shit! 파란색? 파란색? 오, 간지나는데? 아닌가? 초록색? 조금 많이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초록색. 이거 확률이 있는 건가? 블랙카이저 확률 공개 같은 거 했나요? 파랑 노랑으로 청룡 카이저도 괜찮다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민심이 안 괜찮을걸요? 금방 뜨는 색들이라서. <laughs> 억까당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야, 안 돼! 잠깐만, 나 못 봤는데? 야, 마지막으로 바뀐 거 뭐지? 다시 변신! 아, 개똥색이었고. <laughs> 잠깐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씨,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50억 분들을. 야, 같은 색도 나와? 10억? 어! 어, 뭐야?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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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오우, 야, 멋있는데?
박수 칠 때가 아니다. 얼른 테두리 뽑아라.
근데 검골도 멋있는데요? 이제 그 가운데 거 뽑아야 되지. 나 돈 얼마 썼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편집자님, 그 제가요 원래 20몇 억이 있었고요. 줄여서 대충 한 3억 썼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저기요, 그럴 거면 메모하세요.
<laughs> 아니 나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자, 서브 컬러 갑니다잉. 야, 이거 뭐야? 어? 야, 이거 간지나는데? 별로 같아? 알았어. 오, 야, 이거 좀 멋있다. 그 메인만 블랙 맞춰놓으니까 웬만하면 다 이쁘긴 하네. 야, 잠깐만, 이게 블랙에 블랙이야? 야, 이거 개간지인데? 오케이, 블랙 갑니다. 야, 안되겠다. 이거 블랙이다. 무조건 블랙이야. <laughs> 아니, 근데 청묘형은 그러면 춘자게임 돈으로, 춘자게임에서 그 팀원 돈으로 이걸 했다는 거임? 진짜 금쪽이네. <laughs> 와, 진짜, 진짜 금쪽이네.
<laughs> 언제 나와? 야, 마트에 발드릭스 나왔다. 자, 여러분들 마트에 이거 떴으니까 그냥 이걸로 할게요. 올블랙, 와, 올블랙 평타 한번 보여주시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 오. 왜 뻔하게 웃기지, 이거? <laughs> 이걸로 간다, 그냥. 발드릭스 카이저로 가겠습니다. 발카. 나중에 뽑든가 할게. 지금은 일단 코디 좀. 코디! 코디 뭐하지? 슛? 잠깐만. 옆집 누나가 어떤 스타일이냐? 이쁘진 않지만 현실감은 있어졌어. 뮤트. 야, 얘들아, 이런 코디는 어때? 이거 어때? 이거 귀엽지 않아? 이거 이쁘죠? 이거 마음에 들긴 하거든? 근데 옆집 누나 약간 꾸미고 나오면 이런 식으로 약간 그 홍대 쪽 가면 이런 거 좀 볼 수 있지 않나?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일단 사고 볼까? 옆집 누나 왜 이렇게 집착하냐고? 아, 그래. 집착을 하지 말자. 내가 잘못 말했다. 약간 그 옛날 코디 하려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조금 벗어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난 이 코디 마음에 들었어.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일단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뭔가 옛날 코디 하고 싶었는데 옛날 코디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현실 코디 느낌 살려가지고 또 시청자분들 추천 받아서 이렇게 했고, 나중에 염색을 또 진행을 해줄게요. 뭐 사가지고 눈 색깔이나 그런 거 좀 바꾸도록 하고, 뽀라도 바우처 싸면은 그때 좀 고민해볼만 할 듯. 근데 결국에는 자, 카이저를 이렇게 꾸며봤자 제가 뭐 게임할 때는 사실 이제 이렇게 되어버리거든요. 이왕 코디 할 거면 카이저 말고 제로에 해둘 걸 그랬나봐요. 다음에는 제로를 옮기던가 유챔 다 하면 뭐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코디까지 완성을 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뭐 템 같은 것 좀 맞추고 그런 식으로 카이저 육성 들어갈 것 같습니다. 코디 얼마 들었냐? 아, 그거 중요하지. 이거 얼마 들었는지는 편집자분이 이게 딱 띄워주실 거예요. 딱 이렇게 여기 딱 짜잔 하고 코디 목록이랑 그 <laughs> 띄워주실 거라서 이렇게 다음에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